자, 안녕하세요. 네, 유리성입니다. 오늘은 서바이벌 모드를 갖고 왔습니다. 켜짐, 켜짐, 켜짐. 자, 새로운 세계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만들도록 하고, 자, 지형 생성 중. 보너스 상자, 일단 보너스 상자 합니다. 모드를 일단 깔았습니다, 여러분. 네, 12개만 캡시다. 전 정글지역을 무지하게 싫어합니다. 낭만 더럽게 걸려요. 잘 안 걸리네요, 오늘따라. 정글나무 별로 이쁘지도 않아가지고 다른 데로 가서 캘게요, 나무. 설정은 잠시만, 이거 왜 지형이 이렇게 똥이야. 아, 이런 나무도 추가됐었나? 저는 일단 이런 나무를, 참나무 12개만 캐갈 겁니다. 원래 기본이 12개죠? 아닌가? 좀 더 캐죠, 그럼. 이 정도만 캘게요. 이제 이것도 캐자, 이것도. 자, 이렇게 캐주고요. 무슨 모드를 깔았냐? 저도 모르겠습니다. 한번 볼게요. 투미니로. 자, 음식 추가를 깔았고요. 가방 추가랑 무기 추가, 뭐 이런 것들 깐 것 같네요. 못 깐 것 같은데 뭐. 몰라, 기억 안 납니다. 자, 이렇게 이거, 자, 작업대로 일단 양이 가장 중요하죠. 여러분들, 검 만드시는 법 이겁니다, 여러분. 그리고 또 가장 중요한 게 있습니다. 곡괭이죠? 자, 곡괭이로 만들어야 되고요. 그냥 칼로요. 하나, 둘, 일로와. 일단 깔아. 일단 먹을 것도 설정은 쉬움, 어려움, 좋아. 배고픔 너무 빨리 달아서 싫어요. 너무 좋다, 여기. 소도 많네. 소요. 닭고기를 생으로 먹으면 식중독에 걸립니다. 아, 역시 소고기는 육회로 먹어줘야죠, 육회. 아까 전에 얻은 사과.
자, 양 그냥 다 죽입시다. 어딨냐? 쳐, 오! 근데 작업대 안 뛰어왔는데? 아직 있구나. 자, 소가 가장 중요합니다. 잠시만요, 배경음악 끌게요. 꺼져. 자, 배경음악 꺼주고요. 그 다음에는, 작업대. 하나, 둘. 아, 또 뭐 만들게? 일단은 자연동굴 찾을게요. 조합 가이드를 깔았는데, 조합 가이드가 뭘 눌러야 됩니까? 그럼 Q고. 다 한 번씩 눌러볼게요. 됐다. 자, 여기서 이렇게 가방을 만들어 볼 건데요. 먹물에다, 가죽 좀만 더 있으면 되고, 먹물은 바다에서 쉽게 구하니까. 자, 일단 가방을 만들 테니까 이렇게 얘를 잡아줍니다. 죽였다. 물속에서 이게 공기방울이 다 달면 이젠 피가 답니다, 여러분. 따! 먹으면 안 되고, 사과를 먹어줍니다, 여러분. 소리가 너무 크다고요? 괜찮아요, 여러분. 줄이면 되죠. 자, 이렇게 줄여줄게요. 소를 더 잡아야 될 것 같은데. 소를 잡아야지 가방을 만들든지 하죠. 양 필요 없고, 이젠. 여기다 소. 먹을 게 부족하기 때문에 양은 양고기 그런 거 없습니다, 여러분. 와, 양고기는 대체 언제쯤에 나올까? 그것이 궁금하네요. 깨졌다. 소를 그냥 맨손에 잡아요. 맨손으로 언제 잡냐? 모든 도구를 다 이용합니다. 됐다. 5개, 3개만 더 갑시다. 없으니까 가다가 구하죠. 왜 이렇게 많아? 닭은 칼, 모든 칼이 다 한방입니다. 버섯. 네, 버섯 영양가가 뛰어납니다. 그 버섯 수트를 만들기 위해서는, 자, 영양가 뛰어난 버섯. 아, 진짜. 동굴. 동굴 좋아. 이게 동굴 아닙니다, 이거. 아, 동굴 맞는 것 같은데? 한번, 긴지? 렉, 이게 렉.
들어와, 햇빛. 자, 햇빛 이렇게 돼지. 두 대. 자, 그리고 조합대를 넣읍시다. 이젠, 자, 돌로 갈아타야 됩니다. 하나, 둘, 셋. 돌. 버려, 버려. 그리고 철을 캐줍니다. 자, 하나, 둘, 왜 캐냐? 화로를 만들어야 되기 때문입니다. 화로를 만들게요. 흙이 너무 빨리 다는데? 어려움하면 얼마나 다름? 어려움 할게요, 그냥. 어려움이 재밌습니다. 추천할게요. 강력 추천. 깜놀. 아무것도 없잖아. 뭐 이런 쓰레기가 다 있어. 어? 나무야? 왜 꼴랑 이런 모드밖에 안 깔았다고? 아니야, 말이 안 돼. 한번 볼게요. 대체 난 못 간 거야. 음식 추가? 그런 거밖에 안 깔았다고? 아니, 아, 보스 추가, 보스 추가. 보스 추가 깔았죠. 보스 추가. 아, 보스 추가 깔았네요, 네. 보스를 다 해치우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저는 모든 컨텐츠를 컴퓨터는 끝까지 해본 적이 없어요, 진짜. 하기 싫어요, 끝까지. 그 나무는 그냥 있는 대로 캐주겠어요. 먹을 게 아무래도 부족하니까 사탕수수 필요하죠. 빨리 달려주고. 밑에 거 깨주면 다 깨집니다. Y12를 가져야겠습니다. 이상 소리 나죠? 뭔 소릴까요? 뭔 소리? 근데 음식 나오는 것도 만들어진, 음식도 되나? 음식, 와, 이거. 이걸 어떻게 얻는데? 김밥?
이건 또 뭐야? 황금 물고기. 울. 오. 오, 유리판? 유리판. 저걸 한번 만들어 먹을 거야, 나는 꼭. 나는 미식가. 자, 일단은 가방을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집 떠돌이로 살면 되니까 여기 달 때마다 저는 사과를 먹겠습니다. 사과요, 안녕. 왜 컴퓨터는 고민을 안 찍는 이유가 멀티를 못하네요. 애들 정품이 아니어서 전 정품 맞습니다, 진짜. 정품 맞고요. 자, 알. 비켜. 자, 정글지역. 아, 광물 캐야 되는데. 어디 보자. 거기 계속 따라, 미친.